자, 다시 이제 테스트 강의를 어, 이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게 제가 그 편집을 하는 방법을 잘 몰라서 어, 지금 녹화를 그냥 원테이크로 중간중간에 이렇게 잘라서 뭐 붙이거나 뭐 편집을 하거나 이런 거를 지금 전혀 지금 방법을 몰라서 그냥 쭉 한 번에 원테이크로 찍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조금 중간중간에 뭐 실수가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. 아니면 갑자기 강의가 좀 끊긴다던가. 예. 그래서 그런 점들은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참고로 지금 그 유튜브를 통해서 이게 유튜브에도 올려놨거든요. 그 유튜브를 온라인 클래스에서 어, 링크를 이렇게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강의를 수강을 하는 건데, 원래는 그냥 유튜브로 하면은 더 편할 것 같아요. 좀 안정적이고, 유튜브라는 사이즈, 그 사이트가 워낙에 좀 검증이 돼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음, 근데 그렇게 유튜브만 가지고 하면 여러분들 출결이라든가 아니면 학교에서 필요한 어떤 좀 처리해야 될 부분들을 적용하기가 어려워요. 유튜브는 그냥 어, 동영상을 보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어, 온라인 강의에는 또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어쩔 수 없이 어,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를 이용해서 어, 링크해서 들어갔다라는 거. 물론 유튜브를 통하지 않고도 어, 온라인 클래스를 이용해서 바로 그냥 파일을 업로드 할 수도 있는데, 어, 유튜브에다 해놓는 이유는 유튜브가 그냥 보기는 더 편한 것 같아요. 이비에스 클래스를 통해서 들어가는 것보다 그냥 보기는 더 편하다. 하지만 여러분들 그 출석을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어, 이비에스 클래스를 반드시 어, 이용해야 됩니다.